씨발.
괜찮아?
어떤 새끼가 까불어서 손 좀 봐줬어.
누구? 이 동네 애들?
동네 애들이면 나한테 못 까불지, 안 그래?
저기 브이, 문제가 생겼어. 이번엔 심각해.
이번엔 뭔데? 말해봐.
커크한테 돈을 좀 빌렸어. 내일이 기한인데 안 갚으면 다리를 분지르겠대. 커크는 그런 거로 설레발 안 치잖아. 카르텔에 줄도 있고.
커크? 그 새끼 얼마나 족같은지는 헤이유도 쥐새끼도 아는데 왜 그랬어?
동생이 빵에서 나와서 환영식 거하게 해주려다. 내가 병신이지.
야, 너 언제 정신 차릴래? 아무튼 동생은 잘 지내지?
아, 걔야 맨날 똑같지. 그래서 어쩔 거야.
커크랑 얘기해볼게. 나한테 빚진 거다. 커크, 얘기 좀 하자.
부이, 오랜만이네. 근데 어쩐 일이야?
페페가 얘기 좀 해달래.
뭐야, 쪽팔려서 돈 주러도 못 오겠대? 저 병신 같은 게.
빚이 얼마야?
그건 의뢰인의 개인정보라 안 되겠는데 그냥 많다는 것만 알아도.
준법 정신이 있는 사채업자라 정말 환장할 노릇이네.
졸라 환장할 노릇이지.
좀 봐주지 그래? 시간만 좀 주면 다 갚을 수 있을 것 같던데.
내가 시발 뭐 목사님인 줄 알아? 돈을 빌렸으면 이자까지 쳐서 갚는 게 당연한 거야. 사람이 상도덕이 있어야지. 돈도 제때 못 갚는 새끼를 뭘 보고 봐주라는 거야.
아니, 내가 부탁하니까 봐달라는 거지.
하, 알잖아. 난 뼛속까지 장사꾼인 거. 그 새끼 봐줘봤자 나한테 좋을 게 뭔데.
맨입으로는 안 된다? 그래, 내가 너한테 빚지는 거라 생각해.
괜찮네. 근데 더 좋은 생각이 있어.
음,
거기 그 쌈박한 차가 나이트시티에 딱 네 대만 있거든. 레이필드 지사장이 한 대, 라인 시장이 한 대, 렌트카 한 대.
그럼 네 번째는?
내 손님 차고로 들어갈 거야. 네가 그걸 훔쳐오기만 하면.
한다고 하면 페페비 또 둥치는 거지?
당근이지. 난 약속은 지키는 사람이야. 간단하잖아. 네가 그 차를 훔쳐오면 페페의 빚은 없어지는 거야. 특별히 보수도 챙겨줄게. 내가 아는 릭이라는 경비원이 엠버스 클럽의 주차 타워에서 일하고 있어. 금요일 밤마다 그 차가 거기에 나타나지. 네가 가자마자 보안 카메라가 꺼지고 문이 열릴 거야. 길이 열리는 거지. 그럼 그 차를 타고 튀기만 하면 돼. 간단하지.
뭐 어떻게 하라는 거야? 그냥 차 밑으로 기어 들어가서 케이블 따고 시동 건다고 되겠냐? 커크, 이런 차의 보안 시스템을 모르는 건 아니겠지?
여기 바로 레이필드를 수리할 때 사용하는 키야. 무조건 잠금을 해제하고 신원 확인을 피할 수 있지.
시내에 있는 레이필드에 다 통하는 만능 키라고? 어, 야, 말이 되는 소리를 해.
가부키의 공돌이들을 뭘로 보는 거야? 사람이 말을 하면 좀 믿어라. 그럼 오케이 한 거지.
약속 지켜라, 커크.
걱정 마, 브이. 보수도 두둑이 챙겨줄게. 글렌에 있는 엠버스로 가봐. 릭이 주차장에서 기다리고 있을 거야. 잘해보라고. 성공하길 바래. 여기.